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10월 16일이고요. 여기는 기흥 롯데 아울렛이에요. 기흥 롯데 아울렛에 왜 왔냐면은 제가 요즘 좀 머리가 많이 빠져가지고 이게 안 빠지는 항암제인데도 좀 빠져요. 그래서 머리 만지기도 귀찮고 이렇게 좀 왁스 발라서 이렇게 하면 좀 가려질 정도는 되거든요. 근데 모자가 편하고 그리고 이제 추운 것도 대비를 해야 돼서 모자가 여러모로 좋더라고요. 특히 비니가 이제 겨울 가까워 오면서. 그래서 인터넷으로 샀어요, 몇 개를. 근데 안 어울려. <laughs> 애들 주려고요, 애들 줘. 너무 작은 걸 사가지고 약간 어떤 거 쓰면 막 도둑놈 같고 어떤 거 쓰면 약간 좀 머리가 아예 없는 사람 <laughs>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좀 보러 왔어요. 써보고 몇 개 좀 사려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3주를 사이클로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처음 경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은 어제 항암을 시작하고 오늘은 이제 배에다 이제 그 링겔 같은 거를 달고 오는 거죠. 이틀 동안 착용하고 맞는 항암제를 맞고 있을 시점인데, 이게 하루 차이인데 지금 막 오늘 아침에는 좀 근육 운동도 했어요. 원래 근육 운동 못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는 그냥 몸이 좀 가벼워가지고 그냥 유튜브 찾아보고 체조 같은 것도 좀 하고 그래서 근육 운동도 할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 차이인데 굉장히 달라요. 그리고 손끝 저림, 발끝 저림 이런 거 좀 부작용 때문에 걱정이었는데 굉장히 덜해졌어요. 하루 차이인데 덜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좀 만족스럽고 3주로 좀 문제가 없다면 제 마음은 이제 3주로 계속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솔직히 좀 2주 단위로 할 때는 아, 이렇게 가다가는 계속 몸 약해져가지고 그냥 연명하는 거지, 이게 사람 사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치료받다가 점점 약해지고 머리도 빠지고 피부도 검해지고 살은 점점 빠질 거고 장은 더 안 좋아져서 계속 화장실에서 고생할 거고 그러다 아, 다들 이렇게 그냥 암 환자들이 이렇게 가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있을 정도로 좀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3주가 되니까 3주차 한 주가 붙어버리니까 요 한 주는 전에 건강했던 게 이제는 기억이 좀 잘 안 나요. 근데 그 정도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철봉을 보면 매달리고 싶고 매달려서 좀 턱걸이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고 뭐 이제 신호 건널 때 좀 이렇게 보호하려고 이렇게 기둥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있으면 발로도 살짝 차보고 <laughs> 좀 한 주 늘어났는데 되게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가봐야 알겠지만 좀 3주로 가능하면 좀 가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 일단 전 이제 주차장에서 슉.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두께감 상당한데? 오, 귀도 있어요, 이거. <laughs> 이거 따뜻하긴 할 것 같아요.
봐봐. 아예 또 방울 비니를 한번 써보시게.
응. 아, 진짜 눈 올 때 아니면 이건 좀 오바죠.
그렇지 않나?
응, 눈 올 때 아니면.
진짜 일상 생활에서 쓰긴 좀 귀여워. 알아서 해.
근데 모자가 다 괜찮은데? 내가 젊을 때 좋아했던 모자가 다 이 색깔이었는데, 오토바이 탈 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할까? 응? 그 뭐랄까? 달라.
어, 뭐가 달라?
느낌이.
느낌이?
확실히 다른데?
써봐. 의외로 어울릴 수 있잖아.
나쁘지 않아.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뭐야?
아, 저 너무 뻔한 색이라. 아, 이게 나은 것 같아. 잘 써봤다. 아, 캉골이 좀 이쁘게 나온다.
슈비니. 오빠 뒤에도 색깔 되게 많아.
어?
써봐.
뭐가 나? 긴 게 나, 이게 나?
아, 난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래?
어.
긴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살까? 그래, 집에 갈까?
아니, 아이, 그 왔는데 오자마자 가니?
아, 이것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응.
얼마인가? 가격도 중요하니까. 왜 이렇게 싸?
오빠 저 귀여울 것 같아.
이거?
저 위에 번 거, 아니, 그건 너무 털이 빠지는 재질이고.
이거?
어.
가격 보니까 여긴데, 여보? 반값이야.
<laughs> 귀엽잖아.
응? 아, 나쁘지 않아.
그건 너무 문희준 스타일 아니야?
이거는 왠지 캔디 춤 춰야 될 것 같은.
그니까 문희준이야.
응, 귀여워. 아, 근데 너무 주황색이 별로 안 받는 것 같아.
안 받아. 아이고, 까매 보여.
이거 네이비 써봐. 이거 귀엽다. 근데 이 갈색도 귀여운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이게 약간 중간인 것 같아요. 그 숏이랑 그거의 중간인 것 같아서.
응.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일단 가격이 되게 착해. 아, 쟤만 착해.
아, 그래?
저거는 색깔이 겹쳐서 가격이 싸도 사고 싶긴 한데.
아, 근데 오빠, 저 버려.
응?
버리고 저걸 사.
아니, 아니, 저 이거 괜찮아. 왜 버려? 그래서 빨아서 쓰면 되지.
근데 나는 기본 컬러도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막 쓰기 편하잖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마음에 들어. 아, 어떡하지? 근데 얘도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그리고 가격이 되게 착해. 4만. 그리고 잘 어울려.
다 사. 기분 따라 골랐어.
에휴, 하여튼 모자 많이 필요하니까 일단 이거랑 이것도 사자.
응, 그래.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여기 콩국수를 안 먹어봤으면 그 콩국수를 먹어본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먹고서 알려드릴게요. 어땠는지. 네, 들어왔는데 반찬은 두 종류고요. 이렇게 두 종류, 물이랑 반찬이랑 전부 셀프고요. 여기가 보통 여름에는 웨이팅이 기본 2시간이래요. 근데 저희는 그냥 들어왔어요. 그리고 빈자리가 한 반 정도 보이네요.
콩국수 도착.
여기가 국물이 엄청 크림 같아요. 꾸덕꾸덕. 그리고 리뷰를 읽어봤는데
음,
면이 불면 뭉쳐져 가지고 되게 좀 먹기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빨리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 좀 정신없이 먹어보겠습니다. 충청도는 소금이에요, 소금. 간 맞출 때 설탕이 아니고.
맛있다. 그치, 간 안 해도 되겠지?
대박. 진짜 대박이다. 어? 영상 올릴 때쯤이면 여기가 문을 닫아서 19일까지만 영업하고 내년 5월에 다시 오픈한대요. 그래서 아마 오시고 싶어도 못 드실 거예요. 그리고 어제까지였네. 이 국물이 온라인 판매를 하거든요.
음.
근데 어제까지였어요. 못 먹어요. 와, 나 벌써 뭉쳐서 먹기 힘들다.
아, 원래 처음에 그렇게 돼 있던데.
근데 먹으면 불어서 더 힘들대요.
그러니까 풀어줘야 되던데?
음.
소금을 더 넣어볼까?
음. 난 그냥 먹어도 딱 좋은 것 같아.
음.
이 반찬이 있어서. 와, 면이 엄청 질기다.
음.
음. 음. 다들 국물만 칭찬한 이유가 있네.
아, 그래?
음. 어. 아, 국물은 대박인데 면이 이게 중국집 짜장면 면 그거 그렇지 않아요? 짜장면 집도 면은 다 사서 한대.
음.
음. 음. 열무 맛은 어떤 것 같아요?
맛있어.
맛있어요? 좀 덜 익은 것 같은데.
진짜?
음.
김치 맛있는데?
예전에 어디지? 예산 쪽이었나?
전혀 기억 안 나.
저- 음, 거기가 하여튼 열무가 진짜 음, 콩국수보다.
갔던 것만 기억나고. 김치? 거기 김치 맛집. 근데 면은 거기가 더 나은 것 같아. 응.
어,
응.
음,
백태의 효능, 노랑콩의 효능, 항암작용 있다.
아 진짜?
응,
<laughs> 그러네. 제일 처음에 있네요.
응,
암 예방 안 돼요? 암 예방. 이 국물 처음 딱 먹었을 때, 와 하는 그 감동이 있었는데, 면을 먹고 사라졌어.
응. 그지?
그죠?
난 좀, 응.
공감 가죠? 그래서 국물을 되게 잘하는 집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근데 면이 깨요. 아, 좋은 소리 해야지. <laughs> 좋은 소리. 아유, 어, 거짓말 못해서 나는 맛집 리뷰는 못할 것 같아.
근데 이 집은 그 기흥 아울렛에서 가까워요. 그래서 기흥 롯데 아울렛 이케아. 그래서 기흥 이케아나 거기 갔다가 콩국수 좋아하시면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을 맛이에요. 근데 여름에 웨이팅이 되게 길다고 그러거든요. 줄 서서 먹을 맛은 아니에요. 국물은 어쨌든 어지간한 콩국수집보다 훨씬 나아요. 확실히 전문점 포스가 느껴지는데 이 면에서 확 깨네요. 양념은 맛있는데.
뭐, 그러니까 뭐 생으로 무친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양념은 맛있는데. 아, 그러니까 열무가 이렇게 질긴 음식이었나?
그 어머님이 그 심어 거기서 심은 거 이제 애기 열무 나온 걸 무쳐다 준 걸 최근에 먹어가지고 그거랑 비교되니까 그렇지. 걔는 연할 수밖에 없고.
이파리는 괜찮아요. 줄기가 되게, 나는 되게 질기네.
되게 까다로운 남자예요.
<laughs> 아, 이모 오셨을 때 같이 식사했는데 맞는 소리만 해서 깔 수가 없다고. 정확하다고.
아, 그니까 맞는 소리는 맞는데 그냥 주는 대로 먹으면 되지. 까다롭게 평가를 하고 있어.
아니, 맛집이래잖아. 여기서 콩국수 안 먹어봤으면 콩국수 얘기하지 말래잖아.
아니, 오빠는 매번 음식을 먹을 때마다 평가를 하잖아.
리뷰에. 아니, 웨이팅 해가지고 줄 서서 기다려서 어? 평가도 못해?
먹어. 그만 말해.
줄 섰잖아. 줄 섰으면 평가도 못해. 다 해봐야지. 설탕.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에?
나도 해봐야지.
<laughs> 누가 봤다고 그랬는데 맛있게 먹는 법에 처음에 소금 넣고 먹다가 마지막에 디저트처럼 설탕 넣어서 먹으라고. 비싸게 넣는 거만.
어?
비싸게 넣는 거만.
야.
설탕?
어, 어.
별로야?
너무 많이 넣었어. 아, 오빠 사과마다 너무 많이 넣었어. 설탕이 씹혔어, 씹혔어.
응?
나는 씹혔어. 씹힐 정도. 잘 안 섞이니까.
아. 아, 설탕은 진짜. 와, 망했다. 망했어. 아, 설탕은 아닌 걸로 끝.